한국어 새번역 성경 읽겠습니다. 욥기 제삼십 장. 그런데 이제는 나보다 어린 것들까지 나를 조롱하는구나. 밀양 떼를 지키는 개들 중에도 끼지 못하는 쓸모가 없는 자들의 자식들까지 나를 조롱한다. 젊어서 수는 힘이 있을 듯 하지만 기력이 쇠하여서 쓸모가 없는 자들이다. 그들은 가난한 굶주림에 허덕여서 묵구리 험하며 메마른 땅과 황무지에서 풀이나 씹으며 덕풀 속에서 자란 쓴나무를 베어 먹으며 대사리 뿌리로 기니를 삼는 자들이다. 그들은 사람 중에 끼지 못하여 동네에서 쫓겨나고 사람들이 마치 도둑을 쫓듯이 그들에게 도둑이야 하고 소리를 질러 쫓아 버리곤 하였다. 그들은 급류에 패여 도랑, 도랑진 골짜기에서 지나고 땅굴이나 동굴에서 살고 짐승처럼 덕풀 속에서 움찔, 움츠리고 있거다. 가시나무 밑에 물러서 웅크리고 있으니 그들은 어리석은 자의 자식들로서 이름도 없는 자의 자식들로서 회초리를 맞고 제 고장에서 쫓겨난 자들이다.
그런데 그런 자들이 이제는 돌아와서 나를 비웃는, 비웃는다. 내가 그들의 막걸리가 되어 버렸다. 그들은 나를 거려 멀리하며 마주치기라도 하면 서슴지 않고 침을 뱉는다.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불어버리시고 나를 이렇게 무기력까지 하시니 그들이 구피 풀린 말처럼 내 앞에서 나뛴다. 이 이촌한 무리들이 이촌한 무리들이 내 오른쪽에서 나와 겨루려고 들고 일어나며 나를 잡으려고 내가 걷는 길에 덫을 놓고 나를 파멸시키려고 포위망을 좁히고 있다. 그들은 내가 도망가는 길마저 막아버렸다. 그들이 나를 파멸시키려고 하는데도 그들을 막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들이 성벽을 뚫고 그 뚫린 틈으로 물밀듯 들어와서 성난 파도처럼 내게 달려드니 나는 두려워서 벌벌 떨고 내 위엄은 간 곳 없이 사라지고 구원의 희망은 뜬구름이 사라지듯 없어졌다. 나는 이제 기력이 쇠하여서 죽을 지경에 이르렀다. 지금까지 나는 괴로운 나날들에 사로잡혀서 편하게 쉬지 못하였다. 밤에는 뼈가 쑤시고 뼈를 깎는 아픔이 그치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 거센 힘으로 내 옷을 거세게 잡아당기셔서 나를 옷깃처럼 휘어감으신다. 하나님이 나를 진흙 속에 던지시니 내가 진흙이다. 쓰레기보다 나을 것이 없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어도 주님께서는 내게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주님께 기도해도 주님께서는 들은 체도 않으십니다. 주님께서는 내게 너무 잔인하십니다. 힘이 세신 주님께서 힘이 없는 나를 핍박하십니다. 나를 들어 올려서 바람에 날리게 하시며 태풍에 휩쓸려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하십니다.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죽음으로 몰아넣고 계십니다. 끝내 나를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만나는 그 죽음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어찌하여 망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이 몸을 지십니까? 기껏 하나님의 자비나 빌어야 하는 것 밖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보잘것없는 이 몸을 어찌하여 그렇게 세게 치십니까? 고난받는 사람 보면 함께 울었다. 궁핍한 사람을 보면 나도 함께 마음 아파하였다. 내가 바라던 행복은 오지 않고 화가 들어 다쳤구나. 빛을 바랐더니 어둠이 밀어 닥쳤다. 근심과 고통으로 마음이 가기가기 지쳐지고 하루도 고통스럽지 않은 날이 없이 지금까지 살아왔다. 햇빛도 비치지 않는 그늘진 곳으로만 침울하게 돌아다니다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에 이르면 도와달라고 애걸이나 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다. 나는 이제 이리의 형제가 되고 태초의 친구가 되어 버렸는가? 내가 내 목소리를 들어보아도 내 목소리는 구슬프고 외롭다. 사칼은 곱게 타서 벗겨지고 뼈는 열을 받아서 타버렸다. 수금소리는 통곡으로 바뀌었고 피리소리는 애굽으로 바뀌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멘.